나? 도서를 빌리려면 자발적으로 등록해주세요. 금서구역의 서적은 외부로 대여하지 않습니다. 어라? 귀염둥이 너였구나. 정말 반가워. 오후에 지난 차 한 잔보다 정신이 더 번쩍 드는 것 같네?
근무 시간인데 정신을 딴 데 팔고 있어.
진 말고 또 누가 일을 그렇게 열심히 하겠어. 그래서 무슨 일로 날 찾아온 거야? 설마 그냥 내가 보고 싶어서 온 거야? 그렇다면 날 보러 온 거네? <laughs> 됐어. 농담은 여기까지.
그럼 사서 언니, 추천할 만한 책 있어?
추천할 만한 책이라. 아쉽게도 내가 추천하는 책은 모두 금서구역에 있는 거라 외부로 대여는 안 돼.
뭔가 위험한 기분이 드는 건 뭘까?
아, 맞다. 티바트 유람 가이드는 어때? 여행자에게 많은 도움이 될 거야.
오, 뭔가 엄청 실용적인 책 같은데? 한번 보여줄 수 있어?
귀찮지만 너희들을 위해 리스트를 찾아볼게.
이건 리사의 일이잖아. 어떻게 귀찮아할 수 있는 거야?
이런, 지금은 대여 중이네. 반납 기한은 한참 지났지만. 하, 그러고 보니 반납 기한이 지난 책이 몇 권 더 있는 것 같아. 정말이지. 날 화나게 하는군.
기분 탓인가? 주위의 번개 원소 농도가 갑자기 높아진 것 같아.
하, 귀찮은 일이야. 반납 기한이 지난 책들을 회수하러 가야겠어. 티바트 유람 가이드를 일찍 받고 싶으면 나랑 같이 가지 그래?
지금의 리사는 너무 무서워. 동의하는 게 좋지 않을까?
어쩜 내 마음을 이렇게 잘할까? 보자, 첫 번째로 갈 곳은 영광의 바람인가? 그럼 잠시 후에 기념품 상점에서 만나. 왔구나, 귀염둥이. 그럼 시작하자고. 마조리 씨, 요즘 뭐 재밌는 물건 있나요? 응? 왜 날 그런 눈빛으로 보는 거야? 이런 기념할 만한 날엔 기념품을 고르는 게 당연하잖아. 그렇게 생각했던 거야? 응, 나쁠 것도 없지. 네 나이대엔 이런저런 환상을 가지고 있는 법이니까. 그치?
<laughs> 기념품을 원하는군요. 안심하세요. 분명 리사 아가씨 마음에 드는 물건이 있을 거예요. 차라리 이분이 골라보게 하는 게 어때요? 더 기념적인 의미가 있지 않을까요?
에? 여행자?
골라보세요. 분명 리사 씨가 좋아할 만한 게 있을 거예요.
이것은 모험가 길드의 친구들이 유적에서 찾아낸 보물이에요. 조금 낡긴 했어도 위에 그려져 있는 건 적어도 1000년은 되지 않았겠어요? <laughs> 저는 잘 모르지만요.
오, 이건 설마 북쪽에서 불어온 바람 탐구에서 잃어버린 제3권인가? 여기에 있다니.
정말 이걸 선택할 거야? 선택하고 나면 다신 바꿀 수 없어.
보는 눈이 있구나, 귀염둥이. 이건 고대 사람들의 원소에 대한 이해를 연구할 수 있는 중요한 자료야. 그럼 고맙게 받을게. 시간이 거의 다 됐어. 그럼 마조리 아가씨, 바네사 전기를...
리사 씨도 바네사님을 존경하는구나. 진작 말하시지. 여기 추천해드릴 기념품이 많아요. 바네사님의 이름이 새겨진 사자 이빨 펜던트, 바네사님이 주셨던 기사 훈장. 죄송해요. 바네사님에 대해 말하다 잠시 흥분했나 보네요. 그 책의 반납 기한이 지났었구나. 내가 계속 가지고 다녔는데. 리사 아가씨를 보면 생각났어야 했는데.
휴, 바네사님을 이렇게 존경하는 걸 봐서 넘어가 드릴게요. 다음엔 꼭 주의해 주세요.
네, 알겠어요, 리사 씨.
그럼 우린 이제 다음 책을 찾으러 가야지.
디어헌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두 분이신가요?
3명!
<laughs> 죄송합니다. 편하게 앉으시고 주문이 필요하면 불러주세요.
역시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밥부터 먹고 책은 나중에 찾는 거야?
물론이지. 그 귀찮은 일을 먼저 했다간 맛있는 음식도 맛이 변해버릴 거야.
그 정도야?
주문부터 해, 귀염둥이. 너의 센스가 매우 기대되는걸? 샐러드의 이런 섭취 방법은 원소의 힘을 직접 쌓아 야성의 힘만 추구하고 세밀한 컨트롤은 무시하는 것과 같아. 마도학의 초보자가 흔히 하는 실수지만 그 원소 자체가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하다면 다르게 취급해야지.
정말 이걸 선택할 거야? 선택하고 나면 다신 바꿀 수 없어.
주문했어? 앉아서 같이 먹자. 식자재가 신선하네. 역시 디어 헌터야. 하지만 샐러드만 먹으면 역시 뭔가 좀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어.
후, 배불러.
후, 이제 슬슬 움직일까? 또 귀찮은 근무 시간이네. 사라 아가씨를 찾아가서 책을 반납하라고 해야겠어.
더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아니요, 잘 먹었습니다. 그럼 멧돼지 공주를.
멧돼지 공주? 우린 이런 요리가 없었던 것 같은데.
책 말이야. 사라 씨가 빌린 책.
아, 맞다. 빌린 후에 마침 가게가 바빠서 완전히 잊어버렸네요. 정말 죄송해요, 리사 씨. 퇴근하면 제가 직접 도서관으로 가져갈게요.
그럼 또 잊으면 안 돼요. 귀염둥이, 다음 장소로 가자. 여기가 오늘의 마지막 장소야.
어? 두 분 마음에 드시는 꽃이 있나요? 제가 포장해드릴게요.
꽃향기 없는 데이트에 낭만은 없다라고 어느 책에서 그렇게 말했더라? 오, 뭘 좀 아는구나? 그럼 부탁할게.
리사 아가씨에게 선물하는 건가요? 어떤 종류의 꽃을 원해요? 세실리아 꽃이요? 점장님이 추천했나요? 이 꽃은 키우는데 신경을 많이 써야 해요. 제가 키우는 방법이 꽃의 수명을 줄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세실리아 꽃 하나하나가 소중하게 느껴져요.
정말 이걸 선택할 거야? 선택하고 나면 다신 바꿀 수 없어.
우와, 센스 있는걸? 이런 고귀한 꽃은 몬드의 가장 높은 곳에서만 볼 수 있어. 네가 직접 따오지 않은 게 좀 아쉽지만 말이야. 좋아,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지. 도나 씨, 우리가 왜 왔는지 알겠어요?
네? 꽃을 사러 온 게 아니었어요?
하, 역시 또 이렇군. 책 따윈 신경 쓰지도 않네요. 하얀 공주와 여섯 난쟁이, 기억나세요?
그게... 어떡하지? 책을 잃어버렸어요. 얼마 전에 반납일이 다 돼서 책을 도서관에 돌려주려고 했는데 어디에 뒀는지 찾을 수가 없었어요. 며칠째 계속 찾았지만 결국 찾지 못했어요. 누군가가 가져갔나 봐요. 분명히 침대 머리맡에 뒀는데.
큰일이야. 리사가 무서운 짓을 하지 않을까?
응? 다 들리거든?
아!
정말 누군가가 가져간 거라면 도나 씨는 잘못한 게 없어. 그럼 책을 훔친 사람이 책임을 져야겠지? 게다가 3배, 아니 10배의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역시 무서워.
걱정 마. 내가 도서관에 사서로 있는 한 그 어떤 책도 잃어버리지 않아. 내가 책마다 특정한 원소 표기를 남겨놨으니 반드시 단서가 있을 거야.
설마 평소에 그 나태한 모습은 다 연기였던 거야? 사실 리사는 엄청 열심히 일하고 있었던 거지?
귀염둥이? 너도 강한 원소 감지력을 지니고 있다던데 네가 한번 해볼래?
원소 감지력? 아, 알겠다. 원소 시야로 단서를 찾아봐.
흔적을 보니 확실히 도둑 맞았을 가능성이 높네.
역시 도나 아가씨의 잘못이 아니구나.
금서구역의 책도 아닌데 왜 훔쳐간 거지? 정말 이상한 소유욕이야.
그럼 이제 뭐부터 해야 하지?
아주 미약한 원소력 반응이긴 하지만 책을 훔친 사람은 이미 성 밖으로 책을 갖고 나간 것 같아. 귀염둥이도 보이지? 그럼 목적지가 어딘지 흔적을 따라가 볼까?
유적에서 사는 건가? 몬드 사람들도 가끔 이상한 취미가 있네.
몬드 사람들의 거주 습관을 이렇게 함부로 추측하지 마. 난 오히려 사람들에게 미움받는 훼방꾼의 수법과 비슷하다고 생각해. 추추족이 책을 훔칠 것 같아 보이진 않는데. 책을 훔친다고 해도 불 붙여서 땔감으로 사용하겠지. 아마도 심연교단의 짓일 거야. 워낙 신출귀몰한 놈들이니까. 게다가 유적 입구의 원소 봉인도 심연 메이지의 마력 흔적과 비슷해.
봉인인가? 그럼 어떻게 풀지? 또 뭐가 많이 필요한 건 아니겠지?
이 정도 원소력으로 날 막을 순 없지. 우습게 보다니.
어?
들어가자.
우와! 이게 바로 근무 중인 리사 씨인가?
너희들 어떻게 여길 찾은 거지? 분명 힘들게 숨겼는데.
니놈들이 어디에 숨든 관심 없어. 난 단지 책을 돌려받으러 온 것뿐이야. 거점을 숨기고 봉인할 시간은 있는데 도서 대출 수속할 시간은 없었던 거야? 정말 남이 하는 일을 존중할 줄 모르는 놈이군.
그렇군, 그 책 때문에.
몬드 같은 곳에도 책 속의 비밀을 알아챈 사람이 있다니.
넌 대체 누구지?
도서관 사서다. 이 정도까지 말했는데 뭘 또 물어보게? 책을 돌려줘. 이게 마지막 경고야.
신분을 숨기려는 건가? 그렇다면 더더욱 책을 돌려줄 수 없지. 그건 그 비밀에 관한 거니까. 아? 뭘 하라는 거야? 이런 정도의 원소력이라니, 너 설마!
휴, 남의 말을 듣지 않는 녀석은 벌을 좀 받아야지. 그러니까 정말 귀찮은 일이라니까. 자, 이제 책을 찾아봐. 이 근처에 있을 거야.
하얀 공주와 여섯 난쟁이. 책 이름을 기억해. 이거 맞지?
맞아. 다행히 책엔 아무런 손상도 없어. 안 그랬으면.
안 그랬으면? 설마 리사에게 더 잔인한 벌칙이...
<laughs> 그럼 아마 약제학에서의 성과를 사용하게 되겠지?
우와.
그러고 보니 금서구역의 책이 아니라서 마음 놓고 일반 시민에게 빌려줬는데 내가 한 표기 외에 아무런 이상한 원소 파동도 없어.
그러게, 그냥 평범한 동화책 같잖아.
도서관 사서로서의 번거로운 일은 이미 다 끝났어. 이 책에 관심 있어 보이는데 빌려줄까? 기한은 무기한이야. 널 대여인이 아닌 보관인으로 등록할게. 이건 신뢰할 수 있는 좋은 시민에게만 주어지는 특별 대우라고.
특별 대우라곤 하지만 왜 남에게 귀찮은 일을 떠미는 것처럼 느껴지지?
오, 내가 하는 일에 불만이라도 있는 거야? 응, 역시 현명해. 조수로 옆에 두고 싶네. 그럼 오늘 일은 여기까지 하고 난 먼저 돌아가야겠어. 너도 도서관에 등록하러 오는 걸 잊지 마. 응? 돌아왔구나. 책의 보관 수속은 이미 마쳤어.
고마워. 하지만 뭔가 잊은 것 같은 느낌이... 아, 저기 선반 위에 있는 게 바로 티바트 유람 가이드잖아. 여러 권이 있는 것 같아.
<laughs> 사실 티바트 유람 가이드는 정기 간행물이야. 정식 컬렉션도 아니고.
아, 응?
한 권 가져가. 오늘 내 조수로서 활약한 보상이야. 네가 같이 다녀줘서 귀찮은 일도 그렇게 지루하진 않았어.
그러니까 티바트 유람 가이드는 그냥 우리를 부려먹기 위한 미끼였던 건가?
그나저나 성 밖을 나가서 지하 유적으로 책을 찾으러 간 건 정말 예상치 못한 상황이었어. 사건에 휘말린 너에 대한 보상이야. 이 기념품들도 함께 가져가.
우와, 리사 언니가 특별히 준비한 거야?
다음번에 나갈 때 줄까 했는데 됐어. 다음 일은 다음에 얘기하자. 기대하라고.